해병대 2사단 전차대대가 지난 11일부터 15일까지 주둔지 모의훈련장에서 전차 시뮬레이터 전투 경연대회를 했습니다. 실전보다 더 실전 같던 모의 전차 훈련 현장을 노푸름 중사가 전해드립니다.
논둑을 가로질러 전차가 거침없이 질주합니다. 적의 강렬한 포격에 지축이 흔들리고 시야가 흐려져도 적의 전차를 정확하게 타격합니다. 전차 모의 훈련기는 겉은 영화 속의 다리 달린 보행 전차처럼 꿈틀꿈틀 움직이지만 속은 K1E1 전차와 부품 70%가량이 하나하나 똑같이 재현돼 있습니다. 논과 밭처럼 경사가 심한 지역을 지날 때는 실제 전차에 타고 있는 것 같은 흔들림을 똑같이 느낄 수 있습니다. 전차 모형 4대가 한 개 소대로 훈련은 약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중앙통제대에서 적포탄 낙하와 복합 지뢰지대, 악기상 등 여러 전장 상황을 부여할 수 있고 각 단차들은 전술적 지휘 능력과 팀워크를 발휘해 상황을 극복합니다.
우리 작전 지역을 컴퓨터로 모형화하여 수많은 상황들을 수행시켜 보므로 실제 상황에서의 결과를 예측하고 승무원들의 팀워크 훈련을 통해 임무 수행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이번 경연대회에 참가한 소대는 총 9개. 장병들은 실제 전투를 방불케 하는 열정으로 경연대회에 임했습니다. 그 결과 부여된 상황 속에서도 원활한 소통과 팀워크 발휘가 눈에 띈 8중대 1소대가 최우수 소대로 선정됐습니다.
각 단차들이 제 역할을 알맞게 수행하였기에 저희의 한 개의 소대로 중대급의 적들을 모두 물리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 실제 전시 상황이 벌어져도 저희들은 해병대 빨간 명찰의 무게에 걸맞게 적들을 모두 물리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부대는 작전 지역과 똑같은 가상의 공간에서 실제 사격 훈련에선 경험하기 힘든 전장 상황을 대처하며 올바른 상황 판단 능력과 팀워크를 향상했습니다. 국방뉴스 노푸름입니다.